아, 고즈넉한 시골길 참 좋다. 아니 근데 감독님, 우리 지역 안성에 이 시기에 맛있게 무르익어가고 있는 과일이 있다고 합니다. 제가 또 그냥 지나갈 수가 있나요? 이 과일의 정체를 알아보러 지금 저와 함께 가시죠. 아, 도대체 어떤 과일이지?
이맘때면 맛볼 수 있는 과일 정말 다양한데요. 그 중에서도 이곳 안성이 유명하다고 하는데 어떤 과일일지 더욱 궁금해집니다.
안녕하세요.
아이고, 어서 오세요.
아니 아버님, 아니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인사해야 돼.
반갑습니다. 예, 예, 반갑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아니 제가요 이 더운 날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불이 나게 뛰어온 이유가 있다는 거 아니겠어요?
<laughs> 예. 아이고.
딱 이맘때에 우리 지역 안성에 아주 맛있는 과일이 난다면서요.
<laughs> 예, 예, 예.
도대체 그게 뭐예요?
아, 저는 안성하면은 생각나는 게 안성맞춤 아니겠어요?
그쵸, 안성맞춤.
안성맞춤이 첫째고 안성맞춤에 대변되는 게 포도.
포도요?
예, 포도.
아, 그러면 꼭 먹어야 되는 과일이 포도인 거예요?
포도.
아, 지금 여기 있네.
예, 예.
야, 어머 실하다. 오, 이렇게 영롱한 것 좀 보셔요. 아니 근데 벌써 이렇게 많이 수확하셨어요, 아버님?
아, 이거는 뭐 지금 날이 고온이라 식전에 아침 새벽에 이슬 먹은 포도를 따려고 소비자한테 싱싱한 포도를 제공해 드리려고 일찍 따고 있습니다.
네.
포도는.
그래요?
예.
그럼 아버님, 제가 오늘 온 김에 제대로 수확을 하고 가겠습니다.
예.
밭이 어딘가요?
아, 밭에 한번 가보실래요?
밭으로 가시죠.
네.
맛있는 포도를 맛보기 위해 일손을 거들기로 했습니다.
이야, 어머 세상에! 아니 포도가 어쩜 이렇게 이뻐요?
알알이 매달려 있는 포도의 모습에 벌써 반한 것 같은데요. 주렁주렁 매달려 있는 모습이 정말 예쁘지 않나요?
다 틀려.
정말 다양한 종류의 포도를 만날 수 있는데요. 그동안 제가 맛본 포도는 일부에 지나지 않았더라고요.
예, 이런 색이 나왔을 때 포도를 따야 제맛이 납니다.
아, 그렇구나. 일단 색도 중요한데 맛도 중요하거든요.
예, 예. 예. 아.
그래가지고 이제 맛도 봐야 되지 않을까요?
아니, 근데 그때 일하러 오신 게 아니라 먹으러 오신 것 같아.
아니, 제가 먹고 싶은 거 그런 게 아니라요, 아버님. 시청자분들이 얼마나 당도가 다는지 제가 증명을 해줘야 돼가지고. 야, 하나 더.
정신줄로 오면 안 되는데 맛있어갖고.
우와!
<laughs>
와! 이게 한 번 먹어서 안 돼. 계속 들어가. 아니, 사실은 지금 날이 엄청 덥거든요. 근데 와, 이 거봉에 과육이 얼마나 많은지 씹자마자 달콤한 그 거봉의 과육이 그냥 입안에서 쫙 퍼져요.
그러면은 어차피 이왕 오신 거 저희 그 안성 서운면 지역에 있는 포도 맛을 골고루 볼 기회를 드릴게요.
네.
영광을. 쉽지 않은 건데 오늘은 특별하게 내 그 영광을 드리겠습니다. <laughs> 예.
진짜요? 그럼 저 오늘 열심히 수확하겠습니다, 아버님.
예.
일단 지금 수확부터 할게요.
예.
여유를 들고 요 정도.
이곳에서 재배하고 있는 포도 품종만 10여 종이 넘는데요.
와, 이거 완전
포도하면 다 똑같아 보이지만 품종에 따라 맛과 향이 다 다릅니다.
와, 역시 안성포도 최고.
내게 맞는 취향을 찾아 골라 먹는 재미도 쏠쏠할 것 같은데요.
이게 골고루 괜찮다 싶으면 따고. 이거 그리스 신전에 달린 그런 포도 아니에요, 이거?
그거 어떻게 아셨네. 예.
그럼요.
이 포도 품종이 알렉산드리아. 이게 역사가 3000년.
우와.
포도 역사가. 향이 나요?
입안에서 탁 퍼지는데 단물이 나오면서 입안에 지금 그 향이 퍼져요. 허, 향이 너무 좋다.
안성에서도 포도로 유명한 곳이 바로 이곳 서운면인데요. 안성포도의 65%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차령산맥 줄기인 서운산이 병풍처럼 둘러져 있어 적절한 일교차와 강우량으로 그 맛과 향이 으뜸인데요.
포도는 베니 바라드라는 포도인데, 예, 일단은
데니 바라드. 네.
맛을 보고 시작하자고.
와, 아버님.
그게,
포도는요, 원래 하나 갖고 안 돼요. 한 네 알, 다섯 알 이렇게 떼가지고 이렇게 먹어야 돼.
아하. 말을 잘못한 것 같은데 내가. 오. <laughs> 어때요?
우와! 이거는 말할 것도 없이 달아요.
예,
야, 이거는 진짜 꿀에다가 포도를 담궜다가 뺀 것 같아요.
먹고 먹고 또 먹어도 질리지 않는 포도 맛에 계속해서 손이 가는데요. 이날 정말 많이 먹었습니다. 이렇게 계속해서 손이 가는 이유가 또 있는데요. 국내에 최초로 포도가 들어온 곳이 바로 이곳 안성입니다. 우리나라 포도 재배의 시원지인 셈인데요. 서운면 포도에 대한 자부심이 대단할 수밖에 없겠죠?
이 포도가 아까 그 말씀드린 105년 역사된 마스카트 함부르크, 머스켓함부르크.
네. 안성에서 첫 재배된 포도. 105년의 역사를 자랑하는. 제가 진짜 이 맛을 보다니요. 제가 그냥 꽃을 따서 꽃을 먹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꽃향이 나요.
이 마스카트 함부르크가 향도 좋고 당도도 좋고. 근데 이런 거를 드시려면은 이게 도예 소비자분들이 드실 때는 안성에 오셔야 이걸 드실 수 있겠죠.
와, 꼭 안성으로 오세요. 진짜 강력히 추천합니다. 와, 무조건 오셔야 돼요.
우리 안성 농민들도 또 특히 서운면 농민들이 열심히 해서 소비자분들한테 좋은 포도를 만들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포도 많이 드시고 이번 코로나 씩씩하게 이겨낼 수 있도록 저희들도 노력할 테니까 소비자분들도 많이 찾아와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이곳에서 재배하는 품종만 10여 종류가 넘는데요. 이처럼 다양한 포도를 알리기 위해 해마다 이곳에서는 포도축제가 열리고 있습니다. 아쉽게도 올해는 코로나19로 축제가 열리지 못하는데요. 하지만 드라이브스루나 택배 등 다양한 방법을 이용해 안성포도를 맛볼 수 있습니다.
포도는
안성 맞죠? 안성 서운면 포도가 최고요!
최고입니다!